반갑습니다 여러분, X-FIT 10입니다. 야, 제가 강철부대 시즌2 리뷰를 하면서 느낀 점이 정말 에너지 넘치고 정말 좋은 얘기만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꾸 제가 너무 진지해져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진짜 진지하게 끝까지 하면은 진짜 이거 그냥 B예요. 그냥 다 B B B B 그냥 B뽀 B뽀지. 근데 어젯밤에 좀 생각을 좀 했어요. 아, 이제 조금 늘 열린 마음으로, 물론 오픈 마인드인데 좀 더 열어봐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 리뷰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결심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도 과연 어떻게 나올지 요번 <laughs> 영상 일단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누구야? 육준서가, 우리 준서가 또 나왔네요 오늘 지금 스튜디오에. 야, 역시 틀리긴 틀립니다. 달라요. 이게 지금 분위기가 <laughs> 역시 예술가의 느낌이 납니다. 오정혁 씨 또 나왔고. 근데 우리 준서가 화면보다 실제로가 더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 화면은 근데 좀 약간 좀 다르게 나오네요 살짝. 아, UDT하고 707하고 개인적으로 기대됩니다. 도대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좀 기대가 돼요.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상황은 이제 접안을 해서 올라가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하다. 요거 사다리 잘 잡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잘 잡고 있는 거예요. 사다리가 왔다 갔다 나풀나풀 거리지 않는 거죠. 밑에 잘 잡고 있는 겁니다. 자, 나왔네요. 뭐야, 안 쏘는 것 같은데? 야, 가자마자 1번이 변기고장이네요. 근데 이런 경우는 솔직하게 거의 있어서도 안 되고 거의 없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예능도 당연히 더더욱 예능이니까 가능한 거고, 실제로도 뭔가 하기 전에 총을 일단 예행 연습을 뭐라고 하나 해보자. 한번 격발도 해보고 만져도 보고 해봅니다. 왜? 기계기 때문에 치명적인 오류가 날 수 있잖아요. 더군다나 PT 1번이네요. 아주 그냥 최악의 상황이지. 하지만 앞사람 뒷사람 대원까지 붙어서 이렇게 기동을 하면은 이런 일은 위험한 상황이더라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 왜? 2번이 있으니까요. 자, 볼게요. 아, 좋아요. 일단은 1번 빼고 나머지 대원들 반응 속도 좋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 좋아 좋아. 먼저 전반적인 상황을 보고 바로 2번, 3번, 4번이 바로 대응해주는, 아, 요건 좋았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죠. 계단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문하고 계단, 유리 이런 데 가장 위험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다른 게 뭐냐면 이때까지 보여준 팀들보다 지금 UDT 707은 다른 게 뭐냐면 어떤 내부 소통 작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대항군을 다 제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주경계 또 뭔 상황이 있냐, 어떤 상황이 있냐 이런 부분이 몸에 배어있네요. 이건 잘하는 거예요. 아, good for you, smart move. 좋았어.
자, 보세요. 왼쪽 편에 지금 스피커 옆에 있는 이쪽에 왜 뒤에도 뭐가 있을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뒤까지 수색하는 거. 요게 바로 이런 임무를 많이 하는 부대들의 훈련이 많이 되어 있다. 또 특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요런 거 좋아요. 야, 제가 봤을 때는 이 첫 번째 장면만 봤는데 아, 요 정도면은 요거 기대할 수 있겠다. 아주 잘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 멋진 모습이 나왔어요. 보이지 않는 어떤 사각지대를 다 커버한 다음에 그대로 바로 총구 내리고 바로 좌우 다시 양쪽 보고 다시 총구 올리고, 이런 기본적인 아주 이런 디테일이, 그 디테일이 어떤 프로페셔널한 거에 잣대가 되는 거죠. 아, 봐봐. 이런 게 많은 훈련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이미 앞에서 두 사람이 뭔가를 하고 있어요. 서치하고 있고, 우리가 SSI 뭐 우리 그런 마지막에 정보 자료 수집 뭐 그런 것들 할 때 나머지 두 명은, 나머지 사람은 뭘 해야 돼? 문으로 들어왔는 문, 내가 들어왔는 문이 굉장히 위험하고, 위험 조건을 얘기했죠. 창문, 문, 그 다음에 어떤 사다리, 그런 경계 지점에서 충분히 항상 경계를 해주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손발을 안 맞췄지만 자연스럽게 자기의 임무들을 충실히 해주고 있다. 역시 아, 이 707 또 잘하는 건 잘하는 거예요. 장점입니다. 멋집니다. 우리 UT하고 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 올라갑니다. 그렇지. 자, 확인하고. 그렇지, 그렇지. 방금 이런 것도 자기 쪽이 아니지만 이 707 대원도 딱 경계하고 있다가 뒤에 내려오면은 바짝 소리 들리잖아요. 딱 다시 고개 들러보고 확실히 인지한 다음에 다시 또 경계 붙고, 이 모든 디테일이 아, 진짜 깔끔합니다. 그렇지. 바로 지금 준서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 일단 어떤 어떤 포지션, 그 다음에 내 역할은 뭐가 해야 되는지, 이 역할이 끝나고 다음 역할은 내가 뭐 해야 되는지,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유동적으로 물 흐르듯이 그냥 자기 역할을 찾아간다는 거죠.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요게 이 정도 돼야 1번 팀장은 믿고 자기 역할을 그냥 앞만 보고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뒤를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 야, 요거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저희 시청자, 저도 그랬지만 이때 볼 때 내려오면서 이 대항원이 보인다는 거는 1번이 아무리 긴장돼서 내려온다고 해도 이거를 놓치기는 어려워요. 사실 솔직하게 제 개인적인 그냥 지극히 제 주관이긴 하지만. 근데 요번 팀 707 UT 한번 볼게요. 어떻게 가는지 과연 확인할 것인가. 아, 바로 발견했어. 지금 요거 보세요. 바로 발견한 겁니다. 바로 총구 바로 들죠. 아, 근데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실제 현장에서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 대항군이 앉아 있었거든요. 이렇게 은폐해서 이렇게 사격했는데 지금은 서 있는데 이거는 뭐 시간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현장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아, 너무 서 있기 때문에 맞추기 쉬울 수도 있겠다. 뭐지 이건? 아, 팀이 이제 나눠졌네요. 이게 왜 똑똑하냐면 한편으로는 일단 앞팀에서 문을 째고 있는 일단은 거기서 잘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대항군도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뒤에서 다른 데서 들어오는 건 생각도 못했을 거야. 왜? 이런 한 상황이 생기면 제가 그랬잖아요. 다시 말하면 저격수에 헬기를 띄워서 일단 엄호 사격과 이런 걸 세게 해줍니다. 거기에 화력이 집중되죠. 그럼 거기에 당연히 소리라도 세게 날 거 아닙니까? 보통 우리가 12.6mm 정도 7.62mm 이상을 이렇게 화력을 지원을 해주는데 그럼 거기에 집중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다른 데로 상륙, 양동, 물론 다른 표현이긴 하지만 어떤 기만 다른 쪽으로 허를 찌른다는 거죠. 이런 것도 사실 기본이긴 하지만 이런 미션과 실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심박수가 올라오고 긴급한 상황이고 빨리 이거를 시간 타임 어택을 해야 되는 이런 예능 상황이더라도 정말 쉽진 않을 겁니다. 근데 요거 굉장히 잘했어요. 그렇지. 바라보면서 자, 이게 왜 또 훈련이 잘 되는 거냐면 들어가자마자 좌측편에 유리입니다. 그러면 유리면 밖에는 없죠. 전방 바로 우측편에 넓은 공간이 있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들어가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바로 들어가자마자 앞에 없으니까 바로 오른쪽. 그래서 바로 대항군을 사살할 수 있다. 아하! 야, 이게 기능고장이 많이 나네요. 이렇게 기능고장 나면은 방금같이 쏘고 빨리 기능고장 외쳐주고 바로 부병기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한쪽 소총 내리면서 반대총을 권총 올라오고 다시 모아서 바로 들어가줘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몸을 많이 움직이면서 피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더 좋은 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 멈춰있는 표적은 맞추기가 쉽거든. 기능고장과 그 다음에 어떠한 상황, 특히 제일 중요한 기능고장, 그 다음에 어떤 재장전할 때, 이때는 내가 화력을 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때는 가장 강력하고 짧게 외쳐줘야 됩니다. 누구? 우리 팀원들한테 알려주는 거죠. 날 보호해라. 역시 707은 아주 센스가 있습니다. 좋아요. 아, 견착 좋고요. 제압 완료. 제압이 안 될 수가 없죠. 그렇지. 째고 옆에 자 구석구석 다 살펴봐야 됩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자, 요 기관실이죠. 자, 이미 내려왔네. 지금 우리 편은 대항군이 오기 전에 이 유리창으로 누군가가 내려왔어요. 그걸 제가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나올 거예요. 먼저 내려와 있어. 그러면 먼저 와서 문이 열리는 자리에 문을 보고 있다는 거죠. 왜? 문이 있는 곳에서 문을 확인하고 불러방같이 바로 가는 건 없어요. 문을 확인하면 위험지대. 일단 멈춰서 일단 상황을 보는 겁니다. 문, 유리창, 사다리, 그런 위험한 곳들은 인지하고 대원들 올 때까지 기다리고 상황을 지켜보고 판단하고 들어가는 거죠. 이미 조준하고 있는 거죠. 문 열리니까 바로 사격하는 겁니다. 아, 좋아 좋아. 브라보! 좋았어. 바로 째고 있잖아. 제일 중요합니다. 대항군 수가 몇 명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내려갈 때도, 그리고 항상 제일 위험하고 마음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안정을 가질 수 있는 위험한 안정이죠. 그게 바로 임무를 다 완수를 했고 퇴출하기 직전이 가장 위험한 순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사주경계 끝까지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야, 방금 요 대항군, 계단 옆에 대항군은 굉장히 적극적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707 대원이 그래도 아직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항군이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딱 급해도 나머지 한 명한테 빨리 뒤에 통로는 경계를 또 올지 모르니까. 왜? 총알을 맞으면, 이 탄을 맞으면 아마 페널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707 대원 아주 침착하고 센스가 좋습니다. 야, 역시 대테러 전문 부대들답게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처음으로 아주 멋있었습니다. 좋았어.
결과 발표. 자, 보겠습니다. 아하, 야, 잘했는데 그래도 물론 처음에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이 페인트탄이 좀 애매할 때가 사실 좀 많아요. 이게 정확하게 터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비켜 맞거나 아니면은 뭔가 맞아도 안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솔직하게 페인트탄이 조금 애매모호하긴 합니다. 정확하게 하기엔 좀 어려워요 사실. 역시 역시 다릅니다. 예. 잘했어요. 제가 지난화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안 맞아도 일단 어떠한 미션이 주어졌기 때문에 바로 다 털어버려야 됩니다. 없는 것 같이 깨끗이 잊어버려야지. 그래야 다음 미션에 가장 중요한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 가장 민감하다. 그래서 감정적인 부분에 조금 안 맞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두 팀이 연합을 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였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결과는 그러한 임무에 많이 훈련된 모습을 잘 보여준 이 두 팀이 가장 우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고생했네요. 아, 데스매치 정말 무겁습니다. 무거워. 야, 데스매치도 연합으로 가네요 이제.
와우.
야, 어떻게 보면은 한 번 했는데 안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또 그 팀이랑 데스매치를 해야 돼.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탈락이잖아요. 야, 이거는 많은 생각이 들 수 있겠네요. 야, 진짜 <laughs> 미션 정말 1000km 하지, 1000km. <laughs> 이거 시즌1 때 교도소 미션에서 뒤집은 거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는 안 해야겠습니다. 너무 똑같다. 그냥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런 얘기는 안 해야겠어요. 그냥 집중할게요. 그냥 하는 거에. 똑같지만 사람이 다르니까. 하지만 부대는 똑같네요. 근데 이런 데스매치 타이어까지 안 오는 게 중요하죠. 이거 얼마나 힘듭니까 진짜. 아유, 정말. 이거는 진짜 정말 바로 앞만, 앞만, 앞만 봐야 됩니다. 멀리까지 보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동시에 같은 힘으로 누군가 한 명에서 힘을 불어넣어줘야 되고, 그리고 무조건 앞만 봐야 됩니다. 내 발 앞만 봐야 돼요. 그리고 참고로 몸 체중이 많이 나가는 그런 부대가 유리합니다. 진짜 멀다. 와. 두 부대가 탈락하네요. 두 부대. 오, 사트 강합니다. 강해. 와. 그리고 밀 때 들고 올려서 미는데 너무 끝까지 세게 밀어버리면 이게 출렁출렁하면서 하니까 시간을 또 잡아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오면 살짝 놔야 됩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되도록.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감안하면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 진짜 엄청 멀, 400m. 어우. 이런 거에서 팀장은 항상 잘 팀원들의 분위기를 잘 이끌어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긴박하면 항상 과도한 에너지와 이 특히 마인드가 가버리면 큰일 납니다. 항상 희망을 가져야 되거든요. 희망을. 팀장이 해줘야 될 역할이죠. 그리고 방향도 중요합니다. 이거 시즌1에는 땅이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또 애매한 부분도 있었지만 기울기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방향을 똑바로 앞으로 가야 가장 단거리에 갈 수 있는 기본적인 내용이죠. 단순한 몸 쓰는 미션이 이 단순한 게 제일 힘듭니다. 꾀를 피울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해야 됩니다. 한 사람이. 모든 거를 힘을 쓸 때는 호흡을 참고 입을 다물고 한 번에 무호흡으로 하는 게, 여러분 100m 선수들은 호흡을 한 번도 쉬지 않고 달립니다. 힘을 쓸 때는 호흡을 참고 쓰는 거죠. 외친다는 거는 호흡이 빠지는 거죠. 잘 얘기한 겁니다. 현명한 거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다들. 와, 역전했네. 역전했어. 야, 근데 그러면 안 됐지만 또 여기서 타이어 데스매치에서 해병대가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런 걸 보면은 신체적인 피지컬로 봤을 때는 이 설악단이 좀 왜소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잘합니다. 이런 거 보면. 한편으로 보면 이런 모습 때문에 저희 나라 어떤 그 기계적인 국방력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개개인의 사람들의 이 부대원, 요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부대원의 전투력은 제가 봤을 때 감히 전 세계에서 탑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모습 아주 좋습니다. 야, 그래도 고생 많았네요. 이게 얼마나 힘든 것인데. 왜냐면 그 깊이 있었던 어떤 그런 악과 이런 끈기가 다시 올라오는 거거든요. 자, 끝났네요. 어쨌든 이번에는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갈수록 더더욱 더 좋은 모습과 멋진 모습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강철부대 시즌2가 더 풍성해질 것 같은, 아마 중반을 좀 많이 넘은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굉장히 재밌고 진짜 멋진 모습이 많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화 굉장히 인상 깊었고 특히 707하고 UAT 연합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이제 특수부대 다운 그런 모습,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록 탈락은 했지만 탈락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한 미션에, 프로그램에, 예능 미션에 참가했을 뿐이고 여러분들이 보여준 모습들이 그것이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고 포기하지 않는 모습, 진짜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정말 그 모습이 여러분들의 정말 강한 의지, 여러분들의 본 모습, 그리고 저희는 그걸 기억할 것입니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번 화는 마지막에 가서 굉장히 조금 마음이 좀 무거운 그런 화였는데 떨어진 분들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정말 응원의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부대도 좋은 모습, 오늘 같은 처음에 보여준 좋은 모습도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강철부대 리뷰 오늘 이번 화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에서 여러분들 더 흥미진진한 모습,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X-FIT 10이었습니다.